네, 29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1번에 밑줄이 그어져 있는 걸 보니까 이게 지금 수일치 문제인가 한번 봐줘야 되겠죠. 자, 보니까 rephotography is when a photographer returns to a subject that had been previously photographed and 자, 요렇게. 자, rephotography라는 것은 다시 촬영하는 거죠. 재촬영은 바로 언제 뭐냐. 자, when으로 시작했어요. 자, 사진사가 다시 되돌아가는 거예요. To a subject 하니까 여기서는 사진을 찍는 대상이니까 우리는 그걸 피사체라고 합니다. 그죠? 자, 피사체로 돌아가는데 그 피사체가 어떤 거야? Had been previously photographed. 이전에 사진이 찍혀졌던, 다시 한번 촬영이 되었었던 그 피사체로 돌아가서 attempts to make the same picture again. 다시 그 동일한 사진을 자, 어떻게 다시 찍는 거, 찍으려고 하는 시도를 하는 거죠. 자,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 사진 작가가 그 사진 피사체로 돌아가서 시도하다. 뭘 하려고? 사진의 동일한 사진 다시 찍으려고. 자, 뭘 보여주기 위해서? To show how time has altered the original scene 이렇게 되죠. 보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시간이 변화시켰는지, 맞죠? 자, 원래의 장면을, 그렇죠? 됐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거는 returns랑 병렬로 attempts 맞습니다. 2번. 자, 여기에서 보니까 easily에다가 밑줄이 그어져 있고 can more easily duplicate라고 하니까 can duplicate 동사를 수식해주는 부사 맞습니다. 3번. 자, 이거 보니까 the original photography and the new one are usually displayed. 보통 전시가 됩니다. Next to each other. 서로 서로 옆에. 자, 요까지 해서 이미 완전한 문장으로 다 끝났고요. 여기 덧붙여지는 거네요. 부사적 용법이 돼야 되겠네요. To make comparison easy. 어떻게? 그 비교가 쉽게, 비교가 좀 쉬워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죠? 쉽게 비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됐죠? 자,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to 부정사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자, who에다가 밑줄이 그어져 있는 거 보니까 선행사가 무엇인가 한번 파악해 줘야 되겠죠. Examples of this. 자, 이것의 예시는 range 하니까 범위에 어디에 어디에 범위에 이르다 이렇게 했는데 보통 from 나오고 자, 그 다음에 to 나오겠죠. 그럼 이렇게 나와요. 자, 어디에서 어디까지 이른다? 이렇게. Making a picture of yourself every day for a week 에서부터 시작해서 Alfred Stieglitz photographs of Georgia O'Keeffe. 자, 여기에 이르기까지. 자, 알프레드의 사진. 뭐의 사진? 여기에 대한 사진에 이르기까지라고 했는데 그 사진이 어떤 건데? 자, 어떤 사진? Who span decades. Decades 하니까 수십 년이, 맞죠? 수십 년이 걸쳐진 거죠. 그치? 네. 수십 년에 걸쳐진 사진에 이르기까지. 자, 그러면 from to고요. 여기에서 지금 걸쳐지다, 수십 년이 걸쳐지다. 이 사람이 아니라 이 사진이 걸쳐진 거죠. 사람 아니기 때문에 who 아니고 which로 바꿔줘야 돼요. 혹은 that으로 바꿔줘야 되겠다. 다 나왔죠. 자, 5번 볼까요? 결과는 나타내야 됩니다. The broad range of visual possibilities that 자, 시각적인 가능성 해놓고요. 시각적인 가능성 어떤 건데? 요렇게. 자, 생산될 수 있는, 만들어질 수 있는, 생길 수 있는 뭐들로서부터 이런 조합으로 인해서. 뭐 때문에? Changes in feeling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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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의 변화 때문에 이런 조합으로 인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러한. 오케이. 자, 뒤에 거 지금 요렇게 can be produced 온가 맞죠. 정답은 몇 번? 4번이 된다. 어렵지 않았습니다.